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긍정확언 삼국지 낭독 두 번째 날입니다. 많은 분들이 난 작심삼일이라고 하시죠. 하지만 작심삼일도 괜찮아요. 삼 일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이에요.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를 통해 용기와 지혜를 얻으며 함께 해봐요. 그럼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비는 호통소리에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호통을 친 사나이는 너 어디서 온 놈이냐? 하더니 사정없이 달려들어 청년의 덜미를 붙잡았다. 보아하니 이 그 고을의 관속인 것 같았다. 요즘은 세상이 소란하여 지방 관속들까지 평상시에도 무장을 하고 다녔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철공을 들었고 다른 한 사람은 방월창을 들고 있었다. 난 탁현 사람이요. 탁현이 어디냐? 예, 탁현의 누상촌 태생입니다. 생업은? 자리나 발을 만들어 팝니다. 그럼 행상인이란 말인가? 그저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관속은 비로소 잡고 있던 덜미를 놓았으나 유비가 허리에 차고 있는 칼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이 칼은 황금으로 자루를 싸고 난간 구슬을 단 값진 것인데 행상이나 하는 녀석에게는 분수에 맞지 않다. 어디서 훔쳤지? 바른대로 대답해. 이건 훔친 물건이 아닙니다. 돌아가신 가친의 유물입니다. 유비의 말투는 아주 당당했다. 관속은 유비와 눈이 마주치자 슬그머니 눈길을 피했다. 젊은 사람이 홀로 이런 곳에 별일이 일 없이 앉아있으면 누구라도 수상하게 볼 거예요. 어제도 부근 마을에 황건적이 나타나 한바탕 소동이, 소동이 일어났다오. 보아하니 그런 사람 같지는 않아서 의심은 풀겠소만. 지당한 말씀입니다. 사실 전 여기서 오늘 이 강을 따라 내려온다는 낙양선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누구 친척이라도 기다리는 거요? 아니올시다. 차를 좀 구할까 해서요. 차를? 관속은 눈을 크게 뜨고 놀란다. 그가 놀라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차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아직 한 번도 구경을 못했으니까. 차란 중병 환자나 굉장히 기인이 아니고는 맛도 보기 힘든 귀한 물건이기 때문이다.
차는 무엇하러 그러시오? 집에 중환자라도 있는 거요? 앓는 사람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단 한 분 계시는 어머님이 차를 아주 즐기시는데 넉넉지 못한 처지라 좀처럼 구해드릴 수가 없었는데 이번 장사에 좀 남은 돈도 있고 하여 오늘 낙양선을 만나면 조금 구해볼까 하는 참이지요. 허허, 거참 가리칸 효성이요. 나도 다 큰 자식이 있지만 그 녀석 아비한테 차를 사다 줄 생각은커녕 항상 속만 썩이니 한심스럽소. 관속은 한바탕 신세 한탄을 하고 나서 유비에 대한 의심을, 의심을 품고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인가를 주고받으며 저쪽으로 사라져갔다. 해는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지는 해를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유비는 아, 마침내 배가 보이는구나. 저 배가 낙양선임이 분명하리라. 비로소 풀잎을 떨고 일어섰다. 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저절로 돈은 따라온다. 삼. 글쓰기를 하면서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썼다. 오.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육. 난 날마다 열여덟 시간 이상 공복을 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칠. 자연치유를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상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팔. 헤어룸 디플러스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구. 전자책을 썼고 오디오북도 출간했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에 팬이 많이 생겼다. 십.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자 화이팅!